여러분 안녕하세요, 쏘십니다. 제가 자취를 하는데 옷을 빨아서 말렸는데 이렇게 구겨졌는데 안 보이나? 네, 아무튼 구겨졌는데 다리미가 없는데 냄비를 준비했습니다. 이 냄비로 한번 이 구겨진 옷을 다려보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하시는 분들을 제가 한번 설득해 볼게요. 여러분들이 자주 보시는 전기 다리미. 전기 다리미는 전기를 이용해 가지고 그 다리미의 평평한 철판을 뜨겁게 달궈서 옷을 다리죠. 근데 저는 이 냄비를 뜨겁게 다려가지고 이 냄비 바닥 평평한 부분을 이용해서 지져가지고 옷을 다릴 계획입니다. 설득이 되셨나요? 알 수가 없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리의 어머니들이 다림질하는 모습을 상상해보면은 우선 다림판이 있죠. 근데 저는 다리미도 없는데 무슨 다림판이 있겠습니까? 그냥 요런 천떼기 테이블에 깔아가지고 네, 다리겠습니다. 그 위에 옷을 깔고, 자, 보시면은 심하게 구겨진 상태예요. 그쵸? 냄비를 가스버너를 이용해가지고 뜨겁게 달궈줍니다. 생각보다 여러분 무섭네요. 여러분, 제가 이 냄비로 튀김 요리를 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자꾸 기름이 나와요. 큰일 났네요. 이거 어떡하냐? 와, 이 상태로 바로 그냥 다렸더라면은 이 하얀 옷이 이렇게 됐을 겁니다. 이 기름 때문에 이거 닦아야겠어요. 자, 된 것 같습니다. 아니, 됐기를 바랍니다, 여러분. 다시 달궈가지고 해볼게요. 자, 이제 이 뜨겁게 달궈진 냄비를 이용해가지고 옷을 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다리면은 옷이 탑니다, 여러분. 물을 뿌려야 돼요. 물을 뿌리려면은 분무기가 있어야겠죠? 아우, 너무 많이 나오는데? <laughs> 그래서 분무기가 필요한가 봅니다. 자, 여러분 갑니다. 옷이 다려질까요?
여러분 잘 보세요. 오, 냄비를 이용해서 다린 부분이 다려졌습니다. 근데 결국 묻었네요, 여러분. 깨끗이 닦았는 줄 알았는데 안 됐습니다. 한 번밖에 안 입은 옷인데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다리미를 살 걸 그랬어요, 여러분. 무튼 계속해서 한번 다려볼게요. 끝장을 봐봅시다. 자, 뒤집어서 여러분, 다림질이 끝났습니다. 다림질 된 상태로만 보면은 전혀 입고 다니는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아우, 밋밋한 저의 하얀 셔츠가 정말 멋있는 <laughs> 무늬가 생겼어요. 뭐랄까, 자취생의 쓴 눈물이랄까? 가난한 자취생이 더 가난해지고 외로워진 느낌이에요.
엄마!